안녕하세요. 컨셉 아티스트 Inkyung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실무에 필요한 영어 공부 방법을 설명하면서 말씀드린 collocation을 저도 지금 공부 중이에요. 올해는 영어 실력 향상이라는 목표를 세웠었는데 어, 벌써 시간이 십일월 중순을 지나고 있어서 마음이 급해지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 반 정도 남은 지금이라도 어, 정신 차리고 책 한 권을 올해 말까지 끝내보려고 합니다. 어, 사실 인터넷에서도 collocation 검색하시면은 자료가 많이 나오는데 저는 책을 한 권 다 끝냈을 때의 성취감이 좋아서 교재를 샀어요. 일단 intermediate 레벨을 샀는데 어, 일상생활에서 쓰기 딱 좋은 정도의 난이도라서 잘 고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남을 날짜를 계산을 해보니까 뭐 유튜브 하고 다른 거 하는 시간을 빼면은 전체 육십 챕터를 하루에 세 개씩 해야 올해 안에 끝낼 수 있겠더라고요. 제 마음이 너무 지금 급해요. <laughs> 그래서 일단 하루에 세 챕터를 목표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첫 장부터 모르는 단어가 많이 나오는데 아, 몰라도 큰 지장은 없지만 궁금하니까 뜻을 이제 찾아보면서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한번 외워도 어차피 금방 잊어버리긴 해요. 그래도 여러 번 찾고 나면은 기억이 좀 남더라고요. 제가 처음에 본 단어 중에 하나가 피치 다크라는 말이었는데 이 피치라는 게 형용사로 많이 쓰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단어를 묶어서 외우지 않으면은 어, 좀 떠올리기 힘든 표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책을 한번 끝내도 사실 시간이 지나면 기억이 잘 안 나요. 저도 올해 끝낸 책 중에 한 미국 중학생 레벨 정도의 단어책이 한 권 있었는데 이제 그걸 다 끝내고 딱 이, 삼 주 지나니까 거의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내년에도 같은 책을 한 번 더 반복을 해보려고 해요. 이 책도 아마도 한 번 더 볼 것 같아요.
네, 오늘이 미국 시간 기준으로 십일월의 마지막 날인 십일월 삼십일이에요. 어, 지금 열흘 정도 해서 책의 절반인 삼십 챕터까지 했는데 지금 이 페이스를 계속 유지를 하면은 십이월 안에 나머지 반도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게 영상을 찍다 보니까 막 하기 싫을 때도 계속 하게 되고 그런 좀 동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은 기간 동안에도 틈틈이 이렇게 영상으로 기록 남기면서 끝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도 남은 한 달 동안 자신만의 작은 목표를 세워서 꼭 이뤄보시길 바라겠습니다.